샬롬, 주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네. 사롬 목장의 목원 박홍숙입니다. 목사님께서 간증하라고 하셔서 처음에는 펄쩍 뛰었습니다. <laughs> 간증한다는 것이 엄두가 나지 않았거든요. 어떻게 해야 할까? 무엇을 간증해야 하나? 이런 걱정이 앞섰습니다. 특히 저는 글 쓰는 것에 젬병이라 두려운 마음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순, 지원, 어, 자원하는 순종이 아닌 어거지의 순종으로 이렇게 간증해 봅니다. 이번 팔백사십일 차 평신도를 위한 가정교회 세미나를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 세미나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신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 올려드립니다. 저는 이미 수년 전 가정교회를 접하였지만 다시 한번 가정교회를 더 깊이 알고 싶기도 했고 또 처음 접했던 그 감격을, 어, 감격과 회복을, 아, 감격을 회복하고 싶어서 이번 세미나를 신청하였습니다. 꿈꾸는 교회는 올해로 가정교회를 시작한 지 이십 년이 되는 해라고 합니다. 가정교회로 이십 년을 사역하면서 많은 열매들이 있었지만 그러함에도 부족함을 느끼며 앞으로 더 나아가야 할 부분을 고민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말입니다. 올해 이십 년을 기념하여 네 번의 평신도 세미나와 두 번의 목회자 세미나를 진행하였고 그 외에도 추가로 생기는 세미나가 많다고 저희를 섬겨주신 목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올 한 해 쉼없이 다른 여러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며 달려왔더라고요. 목사님, 목자, 목녀, 성도들 모두 때로는 벅차고 힘들었을 텐데 기쁨으로 섬기는 모습이 너무도 감사하고 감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가정교회의 정신과 섬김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가정교회, 주님이 꿈꾸셨던 교회의 가장 가까운 신약교회에 나타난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이미 다른 분들의 간증을 통해 많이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세미나를 통해 우리의 섬김과 교회의 사역, 선교, 전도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전도, 섬김, 봉사 이런 것들은, 어, 이런 것들이 어떨 때는 버겁게 느껴지기도 하고 힘들고 이제는 좀 쉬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문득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당연한 일이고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함에도 나약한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을 의식하면서 섬길 때도 있었고 어쩔 수 없이 봉사하는 모습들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번 세미나를 통해 목사님의 말씀이 교회의 사역은 사역이 아니라 그냥 삶이다. 사역이 아니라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에 아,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욱이 이번 세미가, 세미나 기간에 토요일 아침 식사를 시니어분들이 섬김이 몫이었습니다. 모든 세미나 기간에 아침 식사는 시니어분들이 섬긴다고 합니다. 섬기는 것이 버거울 것 같은 나이임에도 새벽부터 저희의 아침 식사를 위해 환하고 기쁜 모습으로 섬겨주시는 걸 보시면서 이분들은 사역이 아니라 삶으로 주의 일을 하는구나. 교회의 봉사, 섬김, 전도 이런 일들이 사역이 아니라 나의 삶의 일부가 되어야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든 일이 있기도 하고 슬픈 일이 있기도 하지만 그마저 삶의 일부분이기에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교회의 봉사, 섬김, 전도 이러한 삶의 이러한 일도 삶의 일부분이라 생각하면 조금은 힘들고 조금은 버겁지만 이겨내야 하고 이겨낼 수 있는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전히 힘들 땐 좀 쉬고 싶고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겠지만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이겨낼 믿음과 능력을 주신다면 결단코 넘어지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지금의 마음을 다시 새기며 부족하지만 가정교회를 통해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을 섬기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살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평신도 세미나를 위해 가정을 오픈해 주시고 호텔 스위트룸 같은 안방을 내어주시고 섬겨주신 꿈꾸는 교회, 꿈꾸는 교회 트루키의 목장, 목자님, 목자님께 감사드립니다. 목장 탐방 때 맛있는 음식으로 만찬을 준비해 주신 목장 식구들과 저희를 의식하지 않고 가감없이 나누어 주신 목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이번 평신도 세미나를 섬겨주신 꿈꾸는 교회 목사님을 비롯한 목자, 목녀, 성도님들 모든 분께 하나님의 축복과 기쁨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부족한 저의 간증을 들어주신 온누리교회 성도님 감사합니다.